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블로그 글쓰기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 글쓰기 방법이라고 하면 뭐 어떤 상위 노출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려고 하고요. 안에 들어가는 내용보다는 좀 부수적인 것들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로그 글쓰기 방법은 프로필 하단에 보시면 글쓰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목과 내용 칸이 있는데, 우리가 뭐 제목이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쓰고자 하는 내용에 맞춰서 제목과 내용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이미지와, 어, 동영상 그리고 인용문과 같이 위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이에요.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요양기관에서 블로그 글을 작성하다 보면 결국에 프로그램 진행하셨던 것들을 이미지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실 텐데, 이때, 어, 결국에 우리가 모자이크를 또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이때 뭐 포토샵이나 다른 외부적인 프로그램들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네이버 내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진을 선택하시면 왼쪽에 이렇게 사진 편집이라는 버튼이 생겨요. 여기서 간단한 보정들을 좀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위에서부터 보자면 뭐 크기 자르기부터 시작해서, 어, 밝기나 뭐 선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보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모자이크인데, 모자이크가 사각과 원이 존재해요. 이렇게 사각으로 지정을 해주면 그 부분이 모자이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조절을 해서 모자이크의 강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각보다는 원형이 좀 더 자연스럽게 모자이크가 되어서 원형을 통해서 모자이크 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인용구를 사용하시는 기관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 인용구는 어떤, 어, 기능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오늘 어르신들과 이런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라고 한다면 이제, 어, 블로그 글 속에 소주제, 그러니까 작은 제목이 되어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뭐 사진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인용문에는 뭐 어르신들 인지 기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늘 하루 있었던 것들을 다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어르신들 인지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이 나왔으면 뭐 어르신들, 어르신 건강을 위한 영양 만점 식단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단에 이제 식단 사진이 들어가고 그 아래에 오늘 식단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면 어, 글 하나에서도 좀 더 체계화된, 어, 글쓰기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놓치고 계신 부분인데, 저희 이제 낯선마케팅 블로그의 기본 설정을 보시면 지금 댓글 허용, 공감 허용, 검색 허용, 외부 공유 허용, 그리고 블로그 카페 공유, 본문 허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공감이라고 하면은 이제 블로그 글 하단에 하트 모양으로 좋아요 버튼을 누를 수가 있는데 그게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블로그 카페 공유 링크, 링크 허용 같은 경우에 뭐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우리 글을 뭐 다른 곳에서 퍼가는 경우에 링크만 가져가지는, 어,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본문 허용으로 좀 풀어놔 주시고요. 그리고 공감 허용을 통해서, 어, 이 글을 보신 분들이 좋아요를 누를 수 있도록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그 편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이 글을 어떤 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지에 대한 기준이 있으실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 낯선 마케팅이 뭐 만약에 청주 주간보호센터다 라고 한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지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목에는 뭐 청주 주간보호센터, 청주 요양기관, 청주 뭐 어르신, 청주 어르신 돌봄, 청주 노인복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우리 주간보호센터에 정보를 주고 싶은 사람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할지 좀 고민을 해서 이 태그 편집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또 네이버 플레이스 관심 많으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 어, 여기 블로그 리뷰를 어떻게 쌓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여기 블로그 리뷰가 등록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상단에 보시면 장소 추가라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낯선 마케팅을 추가해 주시고, 글을 발행해 주시면 이 글이 여기 이제 우리 업체 블로그 리뷰에 글이 등록이 되는 것을 뭐 이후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블로그 글쓰기를 하면서 좀 상위 노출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글을 어, 쉽게 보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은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 이 기본적인 내용들 위에 결국에는 이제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글쓰기가 이어져야 되겠죠. 이 부분은 블로그를 운영하고 글쓰기를 하면서 노하우가 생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낯선마케팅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